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사탄은요, 성도가 성령 충만할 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죠. 성도가 실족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본문은 실족한 우리를 일으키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전하며 성도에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을 향한 구체적인 박해의 내용과 보혜사 성령님의 핵심 사역이 밝혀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그들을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대로 성령님은 지금도 신자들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상의 박해를 예고하신 이유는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준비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출교를 각오해야 하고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까지 받을 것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고 생각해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했지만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입니다. 이 모든 경고는 제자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모든 것을 기억하면 박해에 대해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신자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박해를 대비하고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견디며 하나님의 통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떠나심으로 인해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유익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야 약속된 보혜사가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님의 사역을 크게 세 가지로 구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서 정리해 주시는데요. 그 세 가지의 영역은 죄, 의, 심판, 이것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먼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임을 밝히십니다. 구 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 바로 죄라고 드러내십니다. 또한 십 절에서는 아버지께 가시는 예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세상이 배척한 예수님이 하나님께 가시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또한 세상의 임금인 사탄이 심판을 받았음을 신자의 삶에 확실히 알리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이렇게 세상의 죄를 드러내시고 그리스도의 의를 증언하시고 세상이 받은 심판을 보임으로 신자들의 믿음을 더욱더 굳세게 하실 것입니다. 모든 구원의 역사와 성령님의 역할은 제자들이 경험해보지 못했기에 자칫 감당하지 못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앞에서 세상을 향한 성령님의 사역을 말했다면 이제 십이 절부터는 신자들을 향한 성령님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는 성령님이 진리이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인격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이 성도에게 진리로 해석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알려주시고 일깨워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성령님의 지속적인 인도와 계시를 통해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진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더 깊은 진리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통받는 것을 볼 때 실족합니다. 그것이 나의 경우라면 더 크겠죠. 예수님을 믿으면 늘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삶이 힘겨워지면은 쉽게 실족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대부분은 악이 잘 되는 짧은 시간에 집중할 뿐 그 마지막까지는 지켜보지 못합니다. 또 자신의 문제에 집중하느라 하나님의 역사는 바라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제 당하게 될 박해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유대 사회에서 쫓겨나는 출교를 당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순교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하면서 그런 일을 자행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일이 벌어질 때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일방적이기만 했던 세상이 뒤바뀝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 유죄 판결을 내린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세상의 죄와 사망에 대한 심판이었음을 알려주십니다. 세상을 책망하시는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 순간의 잘됨을 형통이라고 착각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통당하는 것을 실패라고 생각하면서 실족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 안에 굳게 선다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담대히 고난의 전장에 싸우러 나갈 수 있습니다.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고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임은 아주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다 개인적인 이해관계에 얽힌 내용들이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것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 그 모든 말씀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시고 오시는 진리의 성령님이 이 모든 일과 장래의 일까지 알게 해주시는 거죠. 성령님은 스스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들으신 것과 장래 일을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예수님의 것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웠지만 예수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오셔서 조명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심으로 비로소 알게 되지요. 성령님, 능력 주시는 성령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단을 보면은요, 교주가 놀라운 기적을 행한다라고 홍보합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그들이 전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죠. 그러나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은 절대로 성령님의 역사일 수가 없습니다. 참된 성령의 역사는 오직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는 것임을 잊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악인의 잘됨을 홍보하며 성도를 유혹합니다. 박해로 성도를 주눅들게 알고 실족시키려고 하죠. 성도는 예수님으로 인해 박해를 당할 때 세상을 책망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와 말씀을 잘 분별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영적 무지에 빠지는 것은요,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스스로 교만해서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대로 판단해 자기 생각을 내세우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릎 꿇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영적 무지에 빠지지 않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영적으로 지혜로운 성도가 될 것입니다. 박해는 신자에게는 숙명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두렵지 않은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세상의 죄를 드러내시고 주님의 의로움과 진리를 밝히 알려주셔서 성도들이 담대하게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안내하고 도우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에게 동일하게 약속된 복이라는 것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며 겸손히 이 말씀을 받습니다. 말씀을 내 마음에 온전히 주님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과 순복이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무지하고 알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때 그 모든 것들이 깨달아지고 주님이 말씀하셨던 박해와 고난과 성도로서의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들었으나 알지 못하고 알았으나 깨닫지 못했던 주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심 능력들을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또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내 생각으로 내 잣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유혹과 미혹이 많은 또 신자들을 박해하고 넘어뜨리려는 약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 믿음의 길을 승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